안녕하세요. 진동산채농장입니다. 오늘은 오월 육일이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작년에 산마늘 씨앗을 파종해서 올해 일 년생을 맞이하는 산마늘 모종입니다. 굉장히 잘 된 편이고요. 잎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라서 어, 작년에 노지에 파종한 씨앗은 현재까지는 굉장히 좋은 상태로 네, 자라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우스에 파종한 씨앗들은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이유는 요즘 한창 문의 주시는 산마늘 잎이 노랗게 되는 이유, 이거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 밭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월, 오월이 되면은 작년에 씨앗을 구입해서 파종한 분들, 그리고 작년 가을 또 지난 봄에 모종을 구입해서 네, 정식하신 분들 모두 산마늘 잎이 노랗게 된다고 문의를 많이 주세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잎이 노랗게 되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어, 작년에 씨앗 파종한 올해 일 년생 모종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뿌리를 벌레가 갉아먹는 상황입니다. 뭐 주로 고자리파리류 등의 벌레인데요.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노지밭에는 네, 갈-, 뿌리를 갉아먹은 산마늘 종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이쪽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잎과 줄기가 전체 마르거나 예, 심하게 노랗게 된 것은 거의 뿌리를 벌레가 갉아먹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줄기 끝을 잡고 살짝 들어서 뽑아보면 뭐 이렇게 쉽게 끊기는 경우도 있고요. 뿌리가 이렇게 쉽게 뽑혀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벌레 먹은 것이고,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셔도 네, 잔뿌리가 전혀 없고 네, 종근도 일부 갉아먹었죠. 네, 하나만 더 뽑아 볼게요. 네, 별로 힘을 안 들이고 슬쩍 뽑아도 네, 이것은 잔뿌리와 더불어서 종근까지 일부 갉아먹은 상황이네요. 네, 이렇게 잎이 노랗다고 전부 뿌리가 벌레에 갉아먹힌 것은 아니고요. 지금 이 상태 보시면 어, 이것도 안 그런 줄 알았더니 일부 갉아먹힌 것 같긴 한데 잔뿌리가 아직 하나가 있어서 살지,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겠네요. 네, 잎 끝이 살짝 노랗다고 해서 전부 벌레가 갉아먹은 것은 아닙니다. 네, 이 같은 경우 이것도 네, 역시 갉아먹었네요. 네, 일부 잎 끝만 살짝 노랗게 된 경우는 이런 경우가 되겠네요. 네, 네, 이것도 벌레가 먹은 것 같고, 이렇게 잎 끝만 살짝 노랗게 된 것은 벌레가 먹었다기보다는 네, 잎 끝이 살짝 얼어서 지금 뽑히지 않고 끊기죠. 잎 끝이 살짝 얼었다가 그 부분이 마르면서 노랗게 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살짝 뽑아봐서 너무 쉽게 뽑히고 잔뿌리가 없고 또 종근이 일부, 어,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아니, 눈으로 확인하시면 벌레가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씨앗을 파종하고 일 년생 모종에서, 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상황으로, 어, 모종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벌레가 먹었을 시에 네, 대부분 죽는 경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뭐 피해가 심각하다, 상황이 심각하다 하면은 대처 방안으로는 어, 초기에 토양살충제를 살포, 네, 입재로 돼 있는 가루로 돼, 가루 형식으로 돼 있는 토양살충제를 뿌려주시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그것도 엄연히 농약이기 때문에 제가 뭐 추천을 드리거나 아니면 하라 마라 하지 마라 그렇게 예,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히-, 곤란한 부분입니다. 엄연히 그 농약에 대한, 어, 사용 여부는 네, 직접 농사 짓는 분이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만약 상황이 너무 심각하다, 어, 반 정도 이상, 어, 죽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부득이하게 뭐 사용을 하셔야 되겠지만, 뭐 씨앗을 파종한다는 것 자체가 네, 전량을 다 살려서 모종으로, 어, 가져갈 수는 현실적으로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피해가 좀 약소하다 싶으면은 네, 살충제 없이 그냥 가져가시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최악의 경우에가 됐을 때 토양살충제를 살포하는 것조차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 살포하셔야 된다는 판단이 들면, 어, 빠른 시기에 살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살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네, 어, 공기가 통하지 않는 장갑으로, 네, 안전하게 손으로, 장갑을 낀 손으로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 살충제 뒷면에 적정 시비량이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네, 해주시면 되고, 상황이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어, 로스가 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고 가시는 것도 뭐 생각하셔서 네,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잎이 노랗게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일 년생 묘에서보다는, 어, 이 년생이나 삼 년생, 그리고 수확이 가능한 잎 중에서도 약한 잎에서 많이 발생하는 현상이기 때문에 자리를 옮겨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년생 산마늘 모종밭에 왔는데요. 지금 잎 끝이 노란색 노랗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가장 심하게, 심하게 노랗게 된 것을 뽑아 보겠는데요. 많이 노랗네요, 잎 전체가. 역시 뽑히죠. 네, 잔뿌리커녕 일부 종근까지 다 갉아먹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 년생 중에서도 약하거나 아니면 벌레가 많이 끼는 곳에는 이렇게 뿌리를 갉아먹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잎이 전체가 너무 노랗죠. 하나 더 뽑아 보겠습니다. 네, 역시 뽑히죠. 네, 갉아먹은, 벌레가 갉아먹은 것처럼 확인이 되시죠? 네, 이렇게 잎이 다 노랗다고 벌레가 먹은 것은 아닙니다. 네, 잎 끝만 살짝 노란 것을 한번 당겨 볼게요. 안 뽑히죠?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두 번째, 노랗게 되는 두 번째 이유인데요. 이렇게 약간 산마늘 이 년생, 삼 년생도 수확기에 접어, 수확기, 수확이 가능한 산마늘보다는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잎 끝이 뭐 어떤 이유로 얼었거나 얼었다가 얼어서 조직이 약해져서 이 잎 끝부터 살짝 마르게 됩니다. 이렇, 이렇다고 죽은 것은 아니고요. 어, 지금 이 년생, 삼 년생은 당장 수확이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만으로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뭐 잎 끝이 여기가 말라서, 어, 시간이 지나면서 따뜻해지면서 여기까지 다 노랗게 되겠지만 산마늘 잎 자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여름에 가깝고 여름에 가까워지고 또 가을에 다가서면서 잎이 노랗게 되는 것은 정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뒤에서 말씀드릴 네 번째 이유이기도 한데요.
이 정도 잎끝이 노란 것은 모종 상태라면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마 작년 가을 그리고 지난 봄에 모종을 사서 구입해서 심으신 분들은 대부분 지금, 지금이나 지금보다 앞선 시기에 이렇게 잎끝이 노란 상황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많이 걱정하기도 하셨을 텐데, 이렇게 잎끝만 노랗게 되는 현상은 이 년생, 삼 년생을 옮겨 심고 나서 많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 년생, 삼 년생 뿐만 아니라 사 년생, 오 년생도 마찬가지로 옮겨 심었을 그 해에는 잎끝이 좀 더 빠르게 노랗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봄모종을 제가 일찍 심으라고 하는 이유도 뭐 얼어서 노랗게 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잎이 너무 큰 상태의 모종을 옮겨서 심었을 경우에 몸살이도 많이 하고 잎은 이미 커져 있는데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한 상태에서 잎만 크고 영양분은 실질적으로 빨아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 이미 크-, 컸던 잎이 노랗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봄, 늦은 봄에는 산마늘 모종을 별로, 어, 구입해서 심는 것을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노랗게 되었다고 죽는 것은 아니지만 빨리 노랗게 돼서 좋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되, 어, 어떤 토양 관리라든가 뭐 그런 것으로 좀 잎이 덜 노랗게 되도록 뭐 토양 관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연결돼서 잎이 노랗게 되는 이유 세 번째는 산마늘 자체가 약해서, 어, 시간이 지나면서 노랗게 돼야 되는데 좀 더 일찍 노랗게 되는 경우입니다. 토양이 맞질 않아서, 그리고 산마늘 잎 그에 맞지 않는 토양에서 자라는 산마늘이 약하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노랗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산마늘 잎이 노랗다고 사진을 찍어주신 분들의 사진 속의 땅을 보면, 어, 거름기 하나 없이 딱딱한 마사토인 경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진흙이 약간 섞인 마사토. 비가 많이 와서 그 비가 온 뒤에 땅이 굳어지면서 딱딱해진 땅을, 땅 위에 산마늘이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 산마늘이 뭐 거름기 없는 땅에서 자라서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노랗게 되기도 하고 또 이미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벌레가 많이 있다면 더 잘 끼게 되는 것이겠죠. 그런 부분은 좀 토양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고, 뭐 퇴비를 뿌려 주신다든지 아니면 뭐 잡초가 나지 않았더라도 땅을 이렇게 한 번씩 호미 같은 걸로 뒤집어 주신다든지, 뭐 아니면은 뭘 뭐 건불이라든지 아니면 낙엽, 뭐 볏짚 이런 것들을 좀 덮어 주셔서 네, 가물이 좀 안 가게 해주신다든지 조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산마늘 잎이 노랗게 된 네 번째 이유는 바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네, 여름에 가까워지고 또 가을이 되면서 잎은 계속해서 노랗게 되고요. 이렇게 얼어서 약, 얼었다가 마르면서 약해지는 이 노란색 부분도 이 중앙부로 점점 번지게 됩니다. 더 빨리 노랗게 되고, 이렇게 전혀 노랗지 않, 않는 잎들도 여름이 되고 노랗게 되면서 가을이 되면 아예 노랗게 되다 말라서 녹아버리게 됩니다. 산마늘 잎이 노랗게 되는 것은 매년 반복되는 현상이고요. 네, 수확은 지역별로 다르지만 뭐 저희 강원도 인제 지역은 사월에 수확을 하는 것이 보통이고, 네, 지-, 날씨가 따뜻해짐에 따라서 수확 시기는 해마다 좀 조금씩 조금씩 빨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뭐 아래쪽 지역은 뭐 삼월에 수확을 하겠죠. 더 빨리 잎이 수확기가 지나고 더 빨리 잎이 노랗게 될 것이고, 어, 이렇게 아까처럼 벌레 먹은 경우가 아니라면, 그리고 또 토양이 너무 맞지 않아서 약해서 계속해서 해마다 노랗게 되는 게 아니라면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저에게 주로 사진을 보내주신 분들 중에, 어, 대부분 씨앗을 작년에 구입해서 파종하신 분들은 네, 벌레 먹는 현상들을 많이 겪고 있더라고요. 뭐 사실 많이 겪는 상황입니다. 저희도 아까 노지 산마늘 일 년생 밭은 피해가 거의 없다 싶지만 하우스에 파종한, 파종해서 일 년생 묘가 된 것들은 네, 일부 피해가 심각한 곳도 있고, 네, 어느 정도 잘 자라, 잘 피해 없이 자라주는 것도 있고, 네, 매년 겪는 피해입니다. 더군다나 저희는 산마늘의 균일한 품질과 또 알이 굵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또 관리상의 문제로 하우스에다가 높은 비중으로 파종을 하기 때문에 더 피해가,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따뜻한 하우스가 네, 더 토양에 벌레가 많이 끼는 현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소하고 있는, 감소하고 가고 있는 부분이고, 이것이 씨앗을 파종하고 네, 모종으로 키워서 네, 하는 방식, 씨앗을 구입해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네, 이렇게 키우는 방식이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모종을 사서 구입해 주신 분들이 예, 잎이 노랗다고 하는 상황은 제가 확인한 것 대부분이, 어, 잎 끝이 얼거나 네, 토양이 약해서 일부 잎, 일부분이 노랗게 되는 것이지, 어, 벌레가 먹어서 그런 것도 종종 있겠지만은 뭐 피해가, 어, 심각할 정도의 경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약해서 노랗게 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얼어서 그 부분이 마르면서 노-, 노랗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그 피해 자체도 피해라고 할 것까지 없이 죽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당장 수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한 피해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 눈으로도 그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뭐 벌레 먹은 경우도 있겠지만, 네, 어, 농사라는 것이, 어, 그렇게 변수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정도 피해는 피해라고 <laughs> 하지 않을 정도로, 예, 어, 약소한 그런 부분이 있었으니까 잎이 노랗게 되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뿌리부터 살짝 뽑아 보시고 확인해 보시고, 벌레가 먹었다, 너무 심각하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으로 대처를 하시거나 아니면 좀 어느 정도 안고 간, 가거나 이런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고, 산마, 토양이 너무 약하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토양의 질을 좀 개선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으시면 되겠고, 잎끝이 그냥 단순하게 노랗다, 얼-, 얼어서 마르는 과정이다 라고 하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년을 좀 기다, 기다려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을 하다 말고 갑자기 영상을 찍어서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찍고 싶고 담고 싶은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바쁜 관계로 아, 영상을 찍지 못하고 있는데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동 산채 농장이었습니다.